네, 안녕하세요. 참 오랜만에 뵙죠? 네, 지난번에 설악산에서 많이 뵀는데, 네, 오늘은 이 노브랜드 햄버거라고 해서 이 햄버거 집이 싸고 맛있대요. 그런데 싸고 맛있는 것도 맛있지만 사천 불짜장 네, 이천구백 원에 점심 식사를 할 수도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햄버거 집이에요. 그래서 오늘 햄버거 집에 와봤어요. 요게, 요게 짜장, 사천 불짜장 햄버거고, 요거는 일반 햄버거입니다. 자, 한번 이 감자 얼마나 맛있는지, 몇 번 굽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도 한 번 주고, 두 번 주고, 앞으로도 세 번 죽을 정도로 감자가 두툼하고 아주 맛있어요. 오늘 점심 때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식사를 하시는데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한번 꼭 오셔갖고 드셔보세요. 햄버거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짜장이네요. 짜장. 음, 맛있죠? 짜장면 맛도 나고 진짜 맛있는 음식. 오늘 너무너무 해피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